아, 선생님 숙제 너무 어지러워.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뭐야. 한 시간이나 지났잖아. 아, 빨리 읽어야 하는데. 7천여 개의 인간 유전자의 기능을 낱낱이 밝히는 작업이. 왜 빛이 나지? 여기 어디야? 왜 이렇게 자연환경이 깨끗하지? 이 소리는? 뭐지? 누구세요? 아, 진짜 구해주세요! 저 사람이에요! 어? 사람이라고? 살았다. 내 머리카락 살짝 탔잖아. 아니, 지금 사람을 지금 동물로 짐승으로 오해하시는 거예요?
응? 누가?
아니, 지금 이 아파트 드넓은! 아니, 그건 아니고 어쨌든 이런 21세기에서 지금 이런 걸 사람을 굽고 계시다니요.
우가!
당신 원시인이에요?
Yes, sir.
여기 있는 사람들도요?
사람이 쓰러졌다! 체포하라! 깨어났나?
뭐야? 동굴 속이에요? 내가 이런 더러운 곳에서 자다니. 나 지금 침대 매트리스 엄청 고귀한 곳에서 자거든요? 이거 족발이잖아요!
먹으라 우고.
잠시만요. 당신 지금 숫자를 아세요? 아, 아니면 환웅이 내려왔나요? 곰이랑 호랑이가 마늘과 쑥만 100일 먹게 돼가지고 안 했나요? 너무 옛날 일인가 이것도? 그럼 주몽이 고구려를 세웠나요? 아, 주몽이 백제를 세웠나? 아, 어쨌든 내가 살던 시대를 이야기해 줄게요. 내가 살던 시대는 현대 세상이에요. 4차 산업 뭐 그렇게 발달하고 있어요. 과학도 엄청 발전했고요. 이것보다요. 그리고 숫자라는 게 있는데 따라해보세요. 1, 2, 3, 자, 1이 이렇게 한 개 그어져 있는 거고요.
1, 2, 3,
2가 이렇게 두 개 그어져 있는 거예요. G, G, 세 개가 G,
2, 2, 찍찍찍.
제가 사는 시대는 21세기, 지금은 여기 0세기도 안 됐을 거예요. 어쨌든 너무 어지러워요. 제가 사는 세상은 이런 세상이었어요. 근데 제가 책이라는 걸 봤는데 이렇게 종이가, 아니 종이도 모르겠지. 나무 있죠, 나무. 나무가 너무 얇게 잘라져서 휘리릭 넘겨지는 거거든요. 그거를 봤는데 거기에 글자가 써져 있어요. 그거를 재밌게 읽는 거죠. 그걸 봤는데 거기에서 빛이 나더니 제가 거기 속으로 빨려 들어갔는데 이 원시, 이 시대로 온 거예요. 아셨어요? 제가 날마다 설명해 줄 테니까 이제부터 타임머신.
타임머신이 뭐죠?
제가 사는 세상은 여기긴 한데 아예 다른 시대였잖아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과거와 미래. 이 시대와 저 시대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오늘부터 시작하죠. 헛!
헛, 헛.
요즘 시대에서는 나무로 의자를 만든다고요. 가죽? 아, 가죽이 부드럽긴 하겠네요. 어서 해요. 어? 빨리 좀 해!
A few moments later.
이제 뭘 만들어야 되지? 타임머신 기계장치는 이미 만들었고, 아! 버튼을 만들어야겠다. 하나 붙여서.
누가 가죽을 잡아왔다.
또 뭘 만들지? 피아노도 만들어야겠다. 아, 피아노가 뭔지 모르죠? 피아노는 상관없어요.
Several days later.
제 그림도 올려놨어요. 어때요? 그럼 소리 나는지 볼까? 소리 잘 나네? 난 역시 천재야. <laughs> 버튼을 더 만들어야겠는걸요? 동그란 것들 좀 가져와요. 아휴, 이렇게 내가 매끈하게 해줘야지. 이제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자, 당신이 여기 어디로 갈지 보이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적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적어서 저한테 보내줘야 돼요. 이렇게 안테나가 통하니까 여기로 여기로. 오케이? 시작! 시작되고 있어요. 좀 더 빨리 움직여. 됐다. 어? 이상하다? 뭐로 간다고? 잠깐, 일단 빨리 빨리 움직여! 아니 거기가 아니라니! 아, 여기가 어디야? 2100년으로 왔잖아요. 여기가 어디야? 일단 내려요.
여기가 어디지? 근데 이 사람들 다 뭐지? 저게 수아인가? 저기요! 안녕하세요?
무슨 사람이시죠? 집에 인식이 안 되는 인간. 저리 가.
네? 저기 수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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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수아가 누구죠? 저는 아날로그 감성을 추구하는 21세기 인간 조세원입니다.
뭐 하는 거지?
지금은 22세기. 당신은 마치 원시시대 에퓨스 오스트렐리쿠스처럼 생겼군요.
아, 저기요, 조수 아니에요? 장난치지 말라고요.
조수아라는 사람은 이 시대 집에 인식되지 않습니다.
아, 저기요!
따라오지 마십시오. 불법 행위입니다.
물품은 또 뭐고? 아, 수아야.
칩 인식 가동. 시스템 자동.
당신은 대체 무엇을 하는 사람이죠? 이것은 돼지의 발뼈로 측정됩니다. 지금 돼지라는 생물은 멸종되었죠. 어쨌든 당신 이리 오세요. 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죠. 아날로그 감성의 물건들. 빵을 드시죠. 봉지째 먹으세요. 이건 몸에 좋은 봉지입니다.
썩은 쌀 맛입니다.
쌀은 예전에 이미 멸종되었습니다. 2089년. 이것은 대체 무슨 거지? 유전자 DNA 검사를 해와야겠어. 이걸 검사해줘. 이거는 도레미파솔 시대에 예전에 퇴출됐다던 명왕성의 표본이다. 어떻게 이렇게 귀한 걸 가질 수 있지? 너는 지구에 든 도둑이구나. 어서 호이 호이!
도둑할 자신도 없는데.
일단은 저와 세상을 함께 구경하시죠. 칩 인식 장도. 작동. 아우, 나의 진짜 모습을 드러낼 때가 왔군. 나는 이 시대의 공주지. 이 세상은 너무도 인공적이야. 그러면 오늘은 어디 가볼까? 한번 놀이공원에 가볼까? 와, 놀이공원이다! 들어갈 수가 없네. 오늘도 투명 가상막으로 막혀있나 봐. 안 되겠어. 아, 일단 학교에 가야겠다. 룰루룰루루. 어휴, 지금까지 멸종되지 않고 살아남은 곰은 바로 나밖에 없지. 나라도 잡히지 않아야 되는데. 사냥꾼! 사냥꾼! 우와. 지금 당신 뭐 하시는 겁니까? 이것은 불법입니다. 경찰서에 잡혀가시죠.
뭐 하는 거요?
불법 행위입니다. 여긴 또 어디지? 뭐야. 아까 전에 분명 타임머신에서 내릴 때 갑자기 이상한 곳으로 떨어졌는데? 뭐야. 여기 뭐야. 저기요! 저기요! <laughs> 다시 타임머신을 만들어야겠어. 근데 타임머신 어딨지? 저기 경찰서 있다. 물어봐야겠다. 경찰님 어디 있어? 어? 자고 계시네? 저기요? 어? 아니, 우가우가, 당신이 왜 여기 있어요? 저기요! 빵! 나와요. 빨리 타임머신을 찾아야 돼요. 근데 경찰은 자고 있어서 물을 수가 없고. 근데 당신 어떻게 잡혔어요?
나는, 낚시 하나 한 거 가지고 잡혀가.
어디에서 낚시했어요?
석수로서.
아휴, 빨리 저랑 가요. 들키기 전에. <laughs> 아, 며칠째 타임머신만. 저희 우리 타임머신 아니에요? 뭐야. 타임머신이 왜 이렇게 됐지? 아무래도 망가졌나 봐요.
다시 만들어야죠, 뭐.
진짜. 아, 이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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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숙제.
야, 수아야. 왜 그러고 있었어? 너 졸고 있었니?
너,
졸았네, 졸았어.
너 원시인 닮았다.
선생님, 수아가 저보고 원시인 닮았대요.